온타리오 한인실업인협회 선거관리위원회는 어제 회의를 갖고 회장 선거에 단독 출마한 강철중 후보팀을 무투표로 인준키로 결정했습니다. 우규영 선관위원장은 오늘 인터뷰에서 협회 정관 팔 조를 근거로 오랜 토론 끝에 투표를 걸쳐 과반수 이상으로 총회 인준 대신 강 후보팀을 당선자로 유권 해석을 내렸다고 전했습니다. 위원장은 이어 매우 민감한 사안이라 고심했으나 선관위원 모두가 정관에 명시된 규정을 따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위원장은 또 노스욕 지구협회가 제기한 강 회장 후보팀의 부회장 자격 문제에 대해 지구협회에선 제명됐으나 본부협회엔 정회원을 등록된 사실을 확인해 이를 인정키로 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한편 위원장은 곧 회의를 열어 강 후보팀에 대한 당선 통보 등 잔여 절차를 마무리 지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